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렇게 구글 문서로 하는 방법을 적어놨는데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 구글 문서의 링크를 넣겠습니다. 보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수정될 부분이나 그런 게 있다면 구글 문서와 고정 댓글에 써놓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학구입니다. 오늘 영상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생명력 최대치와 정신력이 담겨져 있는 블러드메이지 전용 목걸이 크래프팅 영상이고요. 원래는 빨리 올리려고 했는데 워낙에 도박성이 강하고 크래프팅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 싶기도 해서 고민을 하다가 올려달라고 하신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좀 올려볼까 합니다. 늦게 올린 점 죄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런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들어가는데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여기다 넣어놨고요. 평균적으로 한 십에서 십오 divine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한다면 이런 옵션을 가진 목걸이가 완성이 되고요. 오늘 영상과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구글 문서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좀 적어놨습니다. 적어놨으니까 보시면서 하시면 될 듯 합니다. 크래프팅을 하기 위해서 재료가 필요하겠죠. 재료 A와 재료 B가 필요합니다. 두 개 모두 태양의 목걸이에 해주세요. 왜냐면은 정신력이 달려있기 때문에 태양의 목걸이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 모두 아이템 레벨 칠십오 이상, 매직과 레어는 상관이 없습니다. 두 개 모두 축성과 분열, 타락된 건 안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재료 A는 정신력 사십칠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재료 B는 접미의 레벨이 그냥 낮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되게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요. 정신력에 분열된 목걸이는 비싸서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신력이 분열된 목걸이가 십팔 소멸의 오브인데요. 지금 일 divine에 거의 이 소멸의 오브니까 뭐 대략 구 divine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분열이 안 된 목걸이를 산다면 일 소멸의 오브 그리고 일 Exalted Orb 이걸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일단 가장 먼저 재료 B부터 구매를 합니다. 아이템 레벨 팔십일이고 모든 능력치의 접미가 낮기 때문에 이걸 구매하고요. 그리고 재료 A는 일 소멸의 오브로 정신력 사십칠짜리 태양의 목걸이를 구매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재료가, 이렇게 재료가 준비가 되었다면은 재조합기를 사용합니다. 재조합기에다가 이거 두 개를 넣고요. 재조합기에 넣은 다음에 정신력과 제일 낮은 접미어, 여-, 여기서는 모든 능력치겠죠. 이거 두 개를 재조합의 징조를 킨 상태로 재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공을 했죠. 만약에 여기서 실패를 하면은 처음부터 다시 하시면 돼요. 우측 결정화의 징조를 켜가지고 심연의 에센스를 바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데요. 접두어와 접미어. 지금 접미어에 이 심연의 군주가 징표가 찍혔죠. 이러면 실패입니다. 이러면 실패라서 처음부터 다시 하시거나 이제 좀 귀찮으신 분들은 소멸의 오브를 박으시면 되겠죠. 저는 소멸의 오브를 박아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laughs> 아, 방금 소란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하겠습니다. 자, 잠깐, 자, 잠깐 소란이 있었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정신력과 모능을 재조합의 징조를 켜고 갑니다. 아주 좋아요. 다시 우측 결정화의 징조를 켜고 심연 에센스를 박습니다. 그리고 다 또 삑사리가 났는데 이제 여기서 선택의 여지에, 선택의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소멸의 오브를 써가지고 랜덤으로 지우는 방법이 있고요. 처음부터 다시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뭐 어떤 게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인지 모르겠어요. 사실 여기부터 운이라서 네, 지금은 운이 좋게 되었죠. 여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면은 여기서부터는 할만합니다. 좌측 강령술의 징조와 검은 피의 징조를 켜고요. 훼손을 합니다. 그럼 접두어에 훼손이 붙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훼손을 깝니다. 그러면 이렇게 옵션이 세 개가 뜨는데요. 저희가 쿠르가를 했기 때문에 이 기원 주문 붙어있는 게 확정으로 뜹니다. 그래서 기원을 골라주시고요. 자, 접두에 기원 옵션이 붙었다면은 우측 찬미의 징조로 접미에, 상위 찬미의 징조로 무작위 속성 두 개, 동지라 하는 찬미의 징조를 켜고요. 여기다가 완벽한 Exalted Orb를 바릅니다. 무조건 완벽한 Exalted Orb를 발라야 일 티어, 일 티어 옵션이 뜹니다. 그럼 이렇게 이쁘게 나오죠. 여기다가 빛의 징조를 켜고 소멸의 오브를 씁니다. 그러면 훼손 옵션이 지워지고요. 우측 강령술의 징조 해가지고 접미어에 추가를 하게 하고 주권자의 징조를 킵니다. 그리고 심연의 메아리의 징조를 써가지고 여기 훼손을 할 겁니다. 이 심연의 메아리의 징조는 지금 킬 필요는 없죠. 이렇게 훼손을 한다면은 울람한 속성이 접미어에 붙겠죠. 그리고 심연의 메아리 징조 씁니다. 그리고 드러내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게 운이 좋게도 처치 생명력 회복이 떴는데요. 운이 안 좋으시면은 이게 안 뜰 수가 있어요. 이게 안 뜨면은 빛의 징조로 지우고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다면은 동질화하는 찬미의 징조, 촉진하는 찬미의 징조, 상위 찬미의 징조, 좌측 찬미의 징조인데요. 이 좌측 찬미의 징조를 쓰는 이유는 저희가 접미어 세 줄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접두가 붙겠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약간 징크스죠. 미신으로 이걸 봤고요. 찬미의 징조를 쓰는 이유는 Exalted Orb를 썼을 때 두 개가 박히게 하기 위해서, 동질화를 쓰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서 생명력 태그가 있습니다. 이 처생에 이 생명력 태그를 쓰기 위해서 동질화하는 찬미의 징조를 쓰고요. 그 다음에 촉진하는 찬미의 징조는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기폭제 퀄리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생명력 속성을 좀 부여하는 기폭제가 있는데요. 이거를 다 바르면은 이렇게 육체 기폭제를 다 바르면은 생명력 속성 부여가 뜹니다. 자, 여기서 이 생명력 속성 부여를 소모를 하고 촉진하는 찬미의 징조가 확률을 증가시킵니다. 그래가지고 이 동질화하는 찬미와 징조를 썼을 때 좀 더 높은 확률로 생명력 두 개가 붙겠죠. 만약에 실패해서 주문 피해가 뜬다면은 처음부터 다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발라볼게요. 슛. 이렇게 하면은 딱 운 좋게 생명력 두 개가 붙었죠. 지금은 이 티어, 이 티어라서 좀 아쉬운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했을 때 주문 피해가 떴으면은 처음부터 다시고요. 생명력, 생명력이 떴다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정신력이 두 개가 합해도 오십팔 이렇게 되면은 블러드메이지 얼어붙은 턱 기준으로 좀 쓰기가 힘들어집니다. Divine 성, 뭐야, 신성한 오브를 발라서 조금 조절을 해주시는 그런 센스가 필요합니다. 이후에는 여기다 이제 육체기 복제를 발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지금처럼 Divine을 발라서 이렇게 하신다면은 정신력이 육십일로 조정이 되었죠. 이렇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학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